전북 현대가 비셀 고베를 연장 혈투 끝에 3대1로 격파하고 ACL 4강에 올랐다. 6년 만에 4강행이다. 이제 결승까지 한 걸음 남았다. 비교적 무난한 대진으로 4강까지 진출한 홈팀 URAWA RED 역시 2019년 이후에 결승 진출을 노린다. 이제 누가 진짜 강팀인지 가려질 것이다. 전북은 일본에서 2연승을 거두며 ACL 4강에 진출했다. K리그 팀의 마지막 자존심이 되었다. 다만 두 번 연속 연장을 치른 점에서 역시 끝까지 정신무장을 잘해줘야 하겠다. 우라와 레드는 최근 4연승을 거두면서 지는 법을 모른다. 4연승 구간에서 18득점 무실점을 거뒀다. 홈 경기인 점, 체력적인 부분, 공수 밸런스까지 나무랄 데가 없는 모습이다. ACL 4강은 동아시아의 결승전이기도 하다. 양팀 다 8경기를 뚫어내면서 모든 스탯 부분에서 우라와가 앞서는 모양이다. 하지만 우라와가 분명 전북에 비해서는 조별리그 상대도 무난했고 홈 경기의 토너먼트 상대도 무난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래도 8경기 29득점, 2실점이라면 엄청난 성적임에는 틀림없다. 전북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던 건 수비력과 뒤짐이라고 할 수 있겠다. 두 팀의 컨셉은 전북은 방패, 우라와는 창이다. 전북은 ACL 16강에서 대구를 잡아내며 올 시즌 K리그 팀을 모두 이기는 대업을 달성했다. 일본 팀으로 묶어도 요코하마 마리노스, 비셀 고베를 이기는 동안 ACL에서 패배는 없다. 정말 힘들겠지만 이번 한 걸음 남았다. 우라와 레드는 일본 최강 가와사키를 두 번 격파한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ACL 레벨 비셀 고베도 이겼다. 다만 대구는 뚫어내지 못했다. 축구는 상대적인 것이지만 조별리그에선 확실히 대구가 우라와보다 강했다는 점은 기억하고 가야 한다. 전북 스쿼드 사이즈 43명, 우라와 33명, 몸값 가치 총액은 77억 정도 우라와가 앞서고 평균 몸값도 앞선다. 전북은 용병 2명, 우라와는 5명을 채웠다. 전북이 우라와보다 0.6세 어린 팀이다. 전북은 트로피 16개, 우라와는 26개를 들어올렸다. 전북은 현역 국가대표 7명, U23 이하 레벨로 5명, 우라와는 현역 국대 2명, U23 이하 레벨로 1명을 보유한 팀이다. 전북이 우라와 레드에게 9년 만에 사이타마 산책 세리머니를 재현하려고 한다. 전북은 2013년 ACL에서 이동국 선수의 역전골로 사이타마 스타디움에 족적을 남겼고 이후에 전북은 우라와에게 패배가 없다. 전북이 우라와 열성 서포터들과 이 연속 연장 피로의 여파를 모두 이겨야 하는 쉽지 않은 승부가 되겠지만 원래 아시아 챔피언은 쉽게 지지 않는다. 전북은 우라와 이전에 자신들과 싸워야 하는 것이다. 최근 국가대표 레벨 경기에서 일본이 한국을 3대0으로 연거푸로 격파하고 있지만 클럽 레벨에선 양상이 다르다. 올 시즌 J리그 내 팀은 K리그 팀을 상대로 한 차례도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이제 K리그와 J리그 각각 한 팀이 남은 동아시아 결승전에서 우라와는 이번만은 K리그를 꺾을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다. 조별리그에서도 대구에게 패퇴한 우라와는 전북을 꺾고 J리그의 마지막 자존심을 챙길 수 있을까?
최근 전북은 J리그 팀을 상대로 5경기 3승 2무로 지지 않았다. 모두 김상식 감독 체제에서 이뤄낸 업적이다. 그것도 모두 홈이 아닌 중립지와 원정에서 이뤄냈기에 대단한 기록이다. 자신감을 가지되 방심해서는 안 될 것이다. 우라와는 올 시즌 대구에게 1무 1패를 당했지만 울산을 원정에서 3대0으로 완파한 적이 있다. 예전에 비해서 K리그를 압도하는 모습은 아니지만 우라와는 K리그 팀을 항상 껄끄럽게 한 팀 중 하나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전북은 지난 비셀 고베전에서 구스타보, 바로 문선민 선수가 모두 골맛을 보았다. 4강전을 앞두고 공격진이 살아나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바로 선수가 최근 각성이라도 한 듯 매섭다. 문선민 선수의 세리머니는 보면서 너무 통쾌했다. 구스타보도 오랜만에 골맛을 봤다. 우라와는 세비 합쳐 44개의 포인트로 공격면에서는 매섭다. 최근 4경기에서 18골을 넣은 것도 그렇고 모베리 칼손, 마츠오 유스케, 에스카하타루까지 모두 공격진에서 제 몫을 해주고 있다. 확실히 우라와의 파괴력은 전북보다 앞서는 모습이다. 전북은 송범근 선수를 제외하고 김진수, 박진섭, 김문환, 백승호 선수가 거듭된 연장 혈투를 벌이고 있다. 뛴 시간의 차이가 있지만 특히나 포백 라인의 선수들이 혹사 수준으로 경기를 뛰기에 이번 마지막 경기까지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우라와는 이와나미 타쿠야가 3000분 넘게 뛰며 살인의 모습을 증명하고 있고 알렉산더 숄츠와 최강 센터백 라인을 구축 중이다. 니시카와 골키퍼는 팀 내 ACL 최다 출장자로 지난 경기 클린시트를 추가했고 아키모토 다카히로는 득점을 이와오 켄 선수는 풀타임 출장을 하였다. 전북은 구스타보 11골, 모베리 칼손 13골, 구스타보 5도움, 에스카하타루 7도움, A매치는 김진수가 59경기, 히로키 사카이가 70경기, 많이 뛴 선수는 전북은 김진수 2577분, 우라와는 이와나미 타쿠야가 3069분, 몸값 가치는 구스타보가 18억 6천대, 히로키 사카이는 33억 3천이다. 엄청난 몸값 가치다. 송민규 선수가 전북을 결승으로 이끌지 기대를 모은다. 송민규 선수는 작년 후반기에 전북을 우승으로 이끄는 골을 터뜨리는 활약을 펼쳐보였다. 대구전에선 최전방 공격수로 기용이 되었고 잘 안 맞는 오심에도 옷에 자신을 맞춰서 골까지 터뜨렸다. 지난 비셀 고베전에서 침묵했지만 그 전까지 3경기 연속 골을 터뜨렸다. 확실히 살아나고 있다. 커리어 사상 첫 ACL 결승을 노린다. 공격형 미드필더 윙어로 활약하는 에스카하타루 선수. 작년 한국 국가대표를 3대0으로 이긴 경기에 일본 대표팀 데뷔전을 가졌다. 왕성한 활동력이 좋은 선수인데 질 좋은 패스와 크로스로 찬스메이커의 기질을 가졌고 때에 따라 직접 해결하는 능력 또한 준수하다. 올 시즌 7개의 도움 중 6개를 ACL에서 기록한 수준급 패서다. 유지의 인물이다.
지금 폼이면 월드컵 최종 명단 승선이 매우 유력한 김진수 선수. 왼쪽 풀백으로 팀을 4강까지 멱살 잡고 캐리했다. 진짜 미친 체력이다. 두 경기 연속 120분 뛰는데 그냥 뛰는 게 아니라 계속 잘 뛴다. 경기 막판에 하나도 안 힘들어하고 미소를 지은 모습에서 조커가 떠올랐다. 일본 대표팀의 3대0으로 진 이후 나부터 반성한 모습이 필드에서 나오고 있다. 김진수는 이번 경기도 120분 이상 뛸 각오가 돼 있다. 독일 하노버 96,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활약한 사카이 히로키 선수는 국대급 우측 풀백이다. 올해 2월 사우디전 이후로 대표팀의 부름을 받고 있지 못하지만 그가 대표 실력이라는 사실에는 이견이 없다. 양측 풀백과 센터백도 소화할 수 있지만 주로 라이트백으로 많이 뛴다. 발이 빠르고 기본기가 간결해서 빌드업과 드리블이 상당히 좋아 우측 공격의 활로를 잘 열어주는 것이 장점이다. 김진수와 부딪혀서 누가 우위인지 증명하려 한다. 당연히 이번 경기는 연장도 갈 수가 있다. 전북은 최근 ACL 기준으로 연장 5전 2승 2무 1패를 거두고 있다. 작년 16강부터 토너먼트 4경기 연속 연장 승부다. 울산에겐 졌지만 나머지 경기는 다 이겼다. 체력이 확실히 걱정은 되지만 확실히 뒷심은 전북이다. 우라와는 3번의 ACL 연장 승부 이력이 있는데 모두 K리그 팀이다. 1승 1무 1패인데 2007년 성남 우라와의 경기에서 2대2로 비기고 승부차기로 갔는데 하필 성남이 우라와 서포터 앞에서 승부차기를 하는데 깃발을 흔드는 그 위압감이 아직도 생각난다. 무려 15년 전의 일이지만 전북은 당연히 90분 안에 승부를 보고 싶을 것이고 우라와는 120분까지 가더라도 역시 서포터들의 힘을 믿기에 큰 부담은 없다. 전북과 우라와는 수차례 ACL에서 격돌했다. 2006 디펜딩 챔피언 자격으로 8강 시드 배정을 받은 전북은 2007년 우라와 8강에서 만나 2연패로 탈락을 거둔다. 우라와는 전북을 꺾고 여세를 몰아 2007 ACL 우승을 차지한다. 6년 뒤에 만난 세 번째 대결은 그 유명한 이동국 선수의 사이타마 산책 세리머니로 승리를 거두고 아시다시피 이 이후에는 전북이 우라와에게 패배하는 일은 없었다. 두 팀의 가장 최근 맞대결 전적은 2019년 ACL 조별리그 두 번째 맞대결이다. 전북은 이날 로페즈의 한 골 1도움의 활약으로 우라와를 홈에서 2대1로 누른다. 전북은 이날의 승리로 우라와전 4경기 3승 1무의 절대 우위를 이어가고 있다. 이번에도 우라와에게 폼들을 보여주려 한다. 전북은 지난 경기 근육 경련이 있던 윤영선 선수 출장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구자룡 선수가 있다. 다만 구자룡 선수는 실전 경기가 오랜만이라 조금은 걱정이 된다. 두 번의 연속된 연장전을 치른 터라 체력 회복에 중점을 두는 전북이지만 역시 120분 경기까지 각오가 되어 있다. 우라와는 전북과 다르게 상대적으로 쉬운 팀들과 90분 승부를 했고 또 홈 경기이기에 스쿼드 짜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다. 양팀 다 공격보다는 수비진들이 얼마만큼 상대의 공격을 잘 막아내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다. 통산 맞대결 전적은 6전 3승 1무 2패로 전북이 1전 앞서간다. 최근 4경기 3승 1무로 무패지만 최근 이번에 연장 승부와 우라와의 원정 경기인 점에서 쉬이 결승행을 장담키는 힘들다. 우라와는 홈에서 남의 집 잔치를 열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최근 4경기 18득 무실점, 이게 대진발이 아니었다면 당연히 전북을 잡아낼 것이다. K리그와 J리그의 자존심이 걸린 ACL 4강이자 동아시아의 결승전, 누가 2023 시즌을 웃으면서 시작할지 마지막 한일전 빅뱅이 시작된다.
파워축구.